네, 감사합니다.
백끝 다운. 백끝 다운.
시티나
백끝 다운. 난간 난간 다운.
나이스. 뭐야, 다 잡어.
This could be us. So back to what I was saying. Could, could, could be us.
이거 하나 더.
센 둘이야, 센 둘, 센 둘.
들어온 거. 하나 다운. 몰라. 물 지른 거 몰라. 생클, 생클. 뭐야, 어디야? 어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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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, 깜짝이야. 아웃 다운, 아웃 다운.
인코스도 있어, 인코스. 안에 있다.
다운, 다운, 하나 다운, 다운.
나이스.
네, 감사합니다.
백끝 다운, 백끝 다운, 백끝 다운, 다운. 난간, 난간 다운.
나이스. 뭐야, 다 잡어.
이거 개낙, 개낙대기 해줄래요? 삐롱클.
아, 또반.
백끝 다운.
아, 에방, 에방 뚫렸다잉.
에방?
어, 뒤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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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치.
드롱, 에방.
다리 갔다.
언더 하나 필.
뒤.
얘 필 언더. 어디야?
삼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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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거리. 뭐야, 깜짝이야. 계산 질렀다. 계산 다운. 시티까지 다운. A 살았게, A 살았게. 나이스.
한번 싸봐야겠다.
색깔 뭐야? 존나 안 보이네. B 다운, B 다운.
나이스.
나 살이 개인하다. 앵글 다운. 이천 다운.
뭐야?
나이스.
얘 일몰사였거든? 나 일단
아, 그쪽에 있었어. 어, 나이스.
아. 아.
오. 우리 지금 삐입고 가는.
아, 사운드 좀 어떡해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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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바로 앞에.
둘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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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마리야. 오, 잡았다.
하나 더, 하나 더. 박스 앞에 하나 더.
정말 이거 다 들어온데?
일몰 개끝이다. 개끝.
패스 없었을 거야 아마.
내리막 다운. 베란다.
나이스 나이스.
베란다 다운.
먹었어, 살짝 먹어놨어.
이거 다운. 다운. 아, 씨.
일 밀리미터 다운. 들어가봐요. 밟고 넘어가서 들어가봐요. 쭉 가봐요.
애쇼 있다. 애쇼 있다.
있다, 있다.
다운.
저기, 앞에.
쭉쭉쭉쭉쭉 잡았어요.
나이스.
쭉쭉쭉쭉.
애쇼, 애쇼, 애쇼. 아, 피쇼, 피쇼, 피쇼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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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라스트 피쇼. 와, 필. 그, 저기,
하나, B.
네.
아니다.
다운. 왼손 다운.
A 쪽 봐줄래요? 아, 내리막 쓰나, 씨발.
왼쪽 하나 더.
아.
다운.
뭐야. 피셔 다운.
피쇼 다운. 뭐야. 센 더 있을 수도? 나이스.
왼손 다운.